우리가 왜 보통 아이들이 문제가 있으면 부모가 문제야 말을 하지만 어떻게 부모를 도와야 할 것인가.
음.
부모를 잘만 도우면 부모가 성찰하고 부모와 함께 했을 때 아이가 기적적으로 변화하는 걸 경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박수 한번 다시 치워볼게요.
<laughs>
이거 떨린다.
<laughs> 하나, 둘, 셋.
인사를 하고 시작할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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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선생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먼저 감사드리고요. 저희 우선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 자기소개, 선생님이 하는, 선생님이 소개하는 선생님.
네. 음, 네. <laughs> 저는 현재 온양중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는 국어교사 이우경입니다.
와.
되게 담백하게 자기소개 해주셨는데요. 선생님, 아이들 교직에서 만나신 지 얼마나 되셨을까요?
첫 발령을 1984년에 받았어요.
제가 태어나기 전.
어, 우리가
<laughs>
<laughs>
태어나기 전.
네, 우리가.
네.
<laughs>
횟수로 한 34년 가까이, 예,
34년.
34.
되죠. 중간에 공백이 조금 있었고요.
아,
34년 짧지 않은 시간인데요.
네.
그럼 대략 몇 명의 아이들을
네.
음.
만나신 것 같으세요?
<laughs>
정확한 수치는 어렵겠지만.
그러니까 수업으로 만난 아이들은 한 해에 최대 한 200명이겠죠?
200명.
200
네.
그럼 대략 따졌을 때 34 곱하기 2.
곱하기 30,
그럼 어떻게 되죠?
34, 한 30만 곱해볼까요? 그럼 6,000명.
<laughs> 네.
6,000명.
6,000명.
6,000.
수업을 직접 가르친 아이들은.
아이들만, 그렇죠?
네.
어, 그 많은 아이들 중에 정말 무수히 많은 일들을 겪으시면서 내공을 쌓아 오셨잖아요.
네.
그 결과물이 이 책으로 나온 거죠.
그렇죠.
<laughs> 아직 덜 쓴 책이에요.
<laughs> 하지만 내용이 너무나 현직 교사의 그 감각과 그다음에 깊이 있는 이론까지 겸비한 책이라 선생님들이 굉장히 이거 많이 읽고 감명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께서 이 책을 쓰시기 전에 학교에서 학부모를 중요한 교육의 대상으로 삼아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하신 계기가 혹시 있으신가요?
음. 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한 1900, 그 90년대 중반까지 대략은 국가주의 교육체제였다고 봐요.
음,
국가가 교육의 주체로서 국민에게 교육을 하는.
음,
그래서 부모에게는 그때까지 교육의 어떤 주체로서의 권한이 없었어요.
음,
교사에게는 자율성이 없었고 국가가 통제하는 대로 원하는 내용을 원하는 방식대로 원하는 그런 어떤 그 틀 안에서 가르쳐야 됐던 시기죠.
음,
근데 이제 그 급격한 어떤 사회 변화나 경제적 지형의 변화가 일어나면서 그런 어떤 국가주의 교육체제는 무너졌고요.
음,
지금 수많은 어떤 선생님들의 고민도 새로운 어떤 전문적 실천도 일어나고 있는 이런 과도기거든요.
음,
네.
그런데 이 나라의 부모들이 자기가 어떤 교육의 주체로서의 공적인 인식을 가져본 적이 한 번도 없이 국가주의 교육 체제가 무너진 다음부터는 자신들의 어떤 욕망과 이런 거에 의해서 이렇게 양육 서비스 그 어떤 기관처럼 학교를 생각하는 그러한
음, 음,
음,
경향들이 늘어나고 있고, 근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계기는 그것만은 아니었어요.
음,
제가 한 10여 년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요.
네.
그 교육을 바꾸기 위해서 사실 저는 많은 일들을 해봤거든요.
어,
그래서 아예 교과서를 내던지고 교재를 직접 써서 수업을 해보기도 했고, 또 이렇게 선생님들과 만난 나무학교라는 교사들의 전문적인 어떤 실천, 공동체 속에서 연구나 실천도 해봤지만, 아이를 한꺼번에 기적적으로 변하게 하는 그런 일들은 별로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네.
네.
부모가 성찰하고 부모와 함께 했을 때 아이가 기적적으로 변화하는 걸 경험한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우리가 왜 보통 아이들이 문제가 있으면 부모가 문제야 이러면서 말을 하지만 어떻게 부모를 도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생각을 못 해보잖아요.
음,
근데 부모를 잘만 도우면 학교에서 교사들이 정말 힘들어하고 가르칠 수도 없고 배울 수도 없는 그런 아이들을 배움에 집중하게 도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음, 음, 그렇죠. 학교에서 아이들을 성장시켜야 되는데 가장 키포인트가 부모라는
네,
음.
것을 그동안 많이 놓쳐왔던 것 같네요.
맞아요.